2022년 5월 4일 어린이날을 하루 앞둔 날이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또 출발하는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11장 9절을 묵상하시면서 다시 한번 그 사실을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늘 제가 말하잖아요. 밤이라는 것은요, 우리 모두가 잠들어 있을 때예요. 보통 사람이라면, 그죠? 잠들어 있는 그 시간 하나님은 이슬을 내려주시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수고하지 않아도 이 땅에 물을 공급하시잖아요. 이슬을 통해서 말이죠. 그게 밤의 이슬이에요. 밤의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만나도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늘의 양식이 있었다는 거죠. 얼마나 놀랍고도 기쁜 소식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만나를 준비해 주시는 분이시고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불평을 들으시고 마음에 안타까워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는 은혜의 하나님의 얘기이기도 하죠. 만나와 메추라기 말이죠. 이 만나가 하늘로부터 내려오죠. 하늘의 양식이고 하늘의 은혜잖아요. 이게 있어야 우리가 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죠. 하나님의 하늘의 만나가 있어야 살죠. 오늘 하루 여러분과 제 안에 이 은혜의 만나가 늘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자랄 때 불평하지 마시고요. 그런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 저에게 하늘의 양식을 내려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간에 내 인생의 밤에 하나님 나를 먹여 주옵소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우리 삶에 공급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면서 부족한 삶 속에 불평보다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주를 위하여 화이팅!